올해 시장은 저는 작년보다는 더 기회가 있지 않을까. 그리고 우리가 체감적으로 야, 펀더멘탈이 이렇게 안 좋은데 오를 수 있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만은 오히려 좀 그런 일이 나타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. 이천이십삼 년에 코스피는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어요. 근데 그 직전 해의 코스피가 또 이십 퍼센트 가까이 밀렸죠. 주가는 이걸 선반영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생각하고 있는 어지간히 나쁠 거다라는 기대보다 기업이익이 더 줄어들고 경제 성장률이 더 둔화가 되면 주가는 더 떨어지겠죠. 근데 그건 알 수 없는 거고 어느 정도는 작년에 주가 하락을 통해서 안전판이 마련돼 있기 때문에 올해 본질적으로 시장이 이런 박스피를 벗어나기는 힘들다고 보는데요. 그런 점에서 보면 시장이 박스권에서 움직일 때는 나쁠 때 사지 않으면 기회가 없어요. 주식 살 때 조금 마음 편하게 주식을 사게 되면 그게 굉장히 부담이 되는 주가일 수가 있거든요. 그래도 한국 주식은 펀더멘탈은 나쁘지만 투자자의 관점에서는 기회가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.